일단은 비트코인이 지금 아주 좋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그다지 아직까지는 추세적으로 뭔가 탄탄하다는 느낌은 받지는 않고 있는데, 그래도 이제 여기 크게 봤을 때는 90.6까지는 어느 정도 지금 도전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제 제가 2주 동안 영상을 못 올려요. 이제 내일 해외여행을 가기 때문에. 지금 4시간 봉이 이렇게 갭상승으로 마감을 하면 1차적으로 되게 좋은 상황이에요. 되게 좋은 상황이고, 저는 이거를 컨펌, 여기가 저점이다, 여기도 아니고, 여기가 어쨌든 여기가 저점이라고 컨펌을 시키는 건 내일 모레가 될 것 같아요. 내일 모레 이제 완벽한 기준, 원래는 여기였고 이제 여기가 깨지지 않는 상승을 할 수 있다, 계속 그거였는데 어디서 상승을 할지는 모르는 거니까. 근데 팩트는 여기에 여기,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봐야 돼요. 이 페이크를 줬어요. 여기는 빅 숏의 연료가 되는 구간들이에요. 항상 그래요. 차트라는 게 페이크로 올리는 척했다가 big short, fake로 올리는 척했다가 빅 숏, 이 구간이 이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를 넘기느냐 마냐의 싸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존에 이제 3일 전에는 영역이 처음에는 여기였고 그게 점점 낮아진 거예요. 그리고 결국에 여기를 넘겼지만 결국에 이 파동을 넘기지 못하고 하나, 둘, 셋 여기가 완성이 되면 여기만 지켜지고, 하나, 둘, 셋 여기만 완성되면 여기만 지켜져요. 아니, 여기만 지켜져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은 어떻게 보면 정직하게 나온 거예요. 그리고 <clears throat> 지금 현재 이제 어떻게 이게 상승으로 이어지려면, 이제 저는 지금 확실하게 얘기하지만 이런 데에서 익절하는 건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해요. 여기서 평단이 여기 있는 사람들은 여기에서 익절하는 게 의미 없고, 첫 번째 익절은 여기서부터 해야 돼요. 저는 이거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어요. 대충 90, 많이 가면은 98에서 104를 보고 있어요. 104. 근데 높은 확률로 100이라는 숫자를 볼 가능성이 높아요. 여기서 추세가 전환이 된다 하면, 지금 올라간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그 조건은 첫 번째, 여기를 깨지 않아야 돼요. 여기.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아무리 봐도 이거는 결과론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이거는 이때부터, 어제도 그랬고 이때부터 그 생각을 했어요. 요거는 여기 밑으로 내려면 안 되겠다. 여기 order block 있는데 안 와요. 이런 자리는 오면 안 돼요. 그리고 그게 구간마다 다르지만 오면 안 돼요. 그래서 어쨌든 여기가 깨지면 그때부터는 매우 위험해져요. 근데 여기서 어떤 큰 고래 기관이 매수를 받으면 또 올라갈 수야 있는데 이때부터 되게 복잡해져요. 그러니까 그때부터는 바카라 하는 거랑 똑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게 가장 추세를 예쁘게 잘 살릴 거면 여기를 깨지 않아야 된다. 그리고 사실은 여기가 깨지기 전에 이런 데는 수입이 나올 수야 있겠죠. 근데 여기는 깨지면 안 된다. 그리고 깨졌다라고 해서 끝은 아닌데 그때는 확인해야 될 게 되게 많이 생겨요. 여기서 원래는 이게 내려가기를 거부하는 걸 봐야 돼요. 이 저항을 맞고 뚫 요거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하나 1파, 2파, 3파 이런 형태로 갈 거라는 거고, 일단은 그 조건이 있고 일단은 깨지지 않는 게 제일 좋은 그림이기 때문에 첫 번째 여기서 4시간 봉이 일단은 적어도 여기 위에서 마감을 해야 돼요. 진짜 적어도 여기서 위에서 마감을 해야 1차적으로 좋은 신호고, 그러면은 여기에 대한 신뢰도가 훨씬 더 커질 거예요. 그리고 버텨야 돼요. 더 안 쳐도 돼요. 여기서 버티면 돼요. 버티면 돼요. 여기서 그냥 버텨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날봉 갭 상승 하나만 나온다. 저는 이게 결국에는 어쨌든 이제는 올라갈 파동이라고 봐요. 근데 아직까지는 이게 방금 전에 올라온 거고 버티는 형태를 봐야 되는 거고, 개인적으로는 더 치고, 원래는 요 영역, 이제 요 영역이 남아있는 건데 여기를 영역을 맞으면 이게 어떻게 보면 정배일 수도 있는 건데, 여기서 그러지 못하고 버티면 그것 또한 빨리, 빨리 눈치챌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겠죠. 그래서 일단은 4시간 봉이 이렇게 마감을 해야 되고, 저라면 이 자리까지 기다릴 것 같아요. 이 자리. 근데 여기 안에 있는 이 갭들, 여기 맞고 이 빨간색 안으로 그냥 올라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는 저는 여기 이게 타점을 공유한다라는 것 자체가 되게 부담스러운 행위예요. 왜냐면 이게 틀렸을 때는 이게 너무 조롱을 많이 하니까. 근데 여기는 들어갈 자리예요. 이것만 체결이 안 된 게 너무 아쉬울 따름인데, 그리고 저는 여기서 추가로 또 받았어요. 아까 영상에 얘기했듯이 여기는 넘어갈 거라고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지금은 모든 롱에 대한 일단은 여기를 보고 있고, 손절 같은 경우에 여기를 보고 있고, 이게 만약에 이제 앞으로 하루 이틀만 어떻게 여기서 잘 버텨주고 한다면 사실상 이 영역으로 내려왔을 때 여기는 정말 큰 매수 자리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상단부터도 받아볼 수 있는 거죠. 이 상단부터. 그리고 이때는 제일 중요한 게 확인 매매를 칠 준비를 하면 돼요. 그래서 그러니까 예시를 들었을 때 이게 뭐 오늘, 내일, 내일 모레까지 이렇게 버틴다. 그러다가 많이 치면 많이 칠수록 저는 좋다라고 봐요. 그리고 제가 설정한 영역들에 들어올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봐요. 그래서 여기서 내려오는 각도도 괜찮고 이것만 보이면 돼요. 저는 이것만 보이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뭐 4시간 갭상승이 나온다든지 그러면은 이제 <clears throat> 이 구간이 저점이다라고 판단을 할 건데, 이게 내려오는 각도가 어떤지에 따라서 그게 되게 갈릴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했다가 반등했다가 여기를 항상 수입을 한번 주고 이런 형태로 가는 게 제일 좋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내려왔을 때 여기에 있는 저항들이 있겠죠. 근데 여기 있는 저항을 맞고 내려오는데 여기서 그러면 이게 이어져야 되는 거거든요, 원래. 근데 이러지 못하고 이게 보인다. 그러면은 여기가 channeling을 했을 때 이런 추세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이 상단을 돌파를 했을 때는 뭐 굳이 예시를 든다면 계속 치고 나갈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래서 일단은 아직까지도 지금 위아래 롱숏 싸움이기 때문에 정해진 건 없는데, 일단은 9만 위에서 이 4시간 봉이 마감을 하기를 좀 기도를 해야 된다. 그리고 더 많이 칠 수 있으면 더 많이 치고 좀 기다릴 준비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버티게 됐을 때는 이런 구간, 여기 있는 order block 자리죠. 여기에서는 여기도 영역대예요. 도전을 하지 않은 영역대예요. 여기에서는 저항이 좀 나와 one-way로 돌파해버리면 뭐 그냥 손가락 빠는 거고, 저항이 나오길 좀 바라고, 여기서 이제 이 각을 좀 봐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좀 보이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이제 영상을 찍지 못할 거기 때문에 이거를 계속 주시하면서 게시글에다가 제가 생각하는 89,000에서 87,800이 여기에서는 매수를 들어갈 것 같다 이렇게 할 거고, 저는 사실상 보통은 이게 보이면 시장가로 그냥 들어가요. 그러니까 전형적인 제가 생각하는 정말 예쁘게 나와주면 좋은데 이런 거예요. 원래는 이 저항을 맞고 저점을 낮춰야 돼요. 낮추기를 거부를 하면서 여기서 갭상승의 다리를 만들어내죠. 그러니까 여기를 지키는 거예요. 여기를 딸 때까지, 어디를 목표로 할 때까지, 이 영역에 들어갈 때까지. 항상 차트는 그렇게 움직여요. 여기서 이게 내려가는 게 정배예요. 이거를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를 보면 이 구간이 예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여기서는 낮췄고 여기서는 내려가기를 거부를 했죠. 처음으로. 여기서도 원래 낮춰야 되는데 내려가기를 거부하면서 4시간 다리를 만들죠. 이게 어쨌든 추세적으로 이렇게 계속 흘러가는 게 맞아요. 근데 이게 나오는 순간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는 항상 갭이 있다. 이게 다리예요. 그래서 그거를 조금 확인을 하면 될 것 같고, 사실은 이게 오늘 내일 이렇게 마감을 했을 때는 저는 4시간까지도 볼 필요 없고 1시간으로 어느 정도 보이긴 할 거예요. 1시간으로. 그래서 일단은 지금은 어쨌든 잘 마감을 해주기를 좀 바래야 되고, 이제 마지막 테더를 봤을 때 저는 딱 고비가 하나가 보이면 여기를 따고 나서 급등을 하는 거예요. 이거 하나만 좀 조심을 하면 돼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를 따고 나서 이게 이렇게 가야 되는데 내려가기를 거부하고 이게 나온다. 다시 복잡해져요. 그래서 일단은 제 기준에서는 첫 번째 마감 되게 괜찮고, 적어도 내일 모레까지는 9만 위에서 놀고 있으면 이거는 정말 이제는 내려갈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봐요. 근데 어쨌든 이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요. 근데 어쨌든 일단 한번 지켜보고, 어쨌든 저는 이제 올라갈 가능성이 이제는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이 메이저 추세선도 지금 살짝 돌파를 한 상태고, 그 다음에 이 추세선에서 지지를 결국 받은 거고, 그래서 이 추세는 돌파했지만 여기 채널 상단에 좀 저항에 가려질 뿐 여기서 버티다가 이런 형태로 가야 된다. 그래서 이게 여기서 이거를 살리면 여기를 모든 저점으로 바꾸고, 저는 98K, 이거는 제가 정말 정말 자신 있게 얘기하는 건데 저는 이런 데서 익절 안 해요. 무조건 98. 이번 타점은 그렇게 할 거예요. 이게 들어가게 되면. 그래서 이게 정말 저점이 나왔다라고 판단을 하게 됐을 때 이게 보인다. 대충 뭐 평단이 뭐 한 9만이라고 쳤을 때 첫 번째 익절이 여기로 둘 거예요. 그리고 손절을 친다면 현재는 여기지만 지금은 이제 이때는 이렇게 바뀌겠죠. 그래서 아무튼 이게 오늘 내일 잘 버텨주길, 그리고 더 많이 쳐주길 바래야 돼요. 그래서 이평선은 이럴 때 보는 거예요. 날봉 마지막 이 stochastic 이론이랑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 21선이 이렇게 돌아가게 되면 이제 60일까지 보면 이런 데까지는 일단 도전을 한다는 뜻인데, 여기는 저는 일시적인 저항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 추세 안으로 들어오면 더 칠 거라고 보는 거예요. 이 상단까지. 그래서 어쨌든 뭐 보수적으로 보면 이런 데다가 익절을 할 수 있겠죠. 여기를 항상 고점을 넘어갈 때 첫 번째 익절을 해야 돼요. 뭐 예를 들어서 진짜 저점이 나왔다라고 보면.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좀 길게 가져가 볼 거고, 아무튼 지금 이 20일 이평선의 부근에 딱 있죠. 여기를 확실하게 넘겨줘야 돼요. 확실하게 넘겨주고 버텨야 돼요. 그리고 이게 더 치면 좋다라고 하는 게, 더 치고 22평이 이렇게 원만한 형태가 되겠죠. 그러면은 22평은 보통 딱 맞고 올라가는 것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각도가 이렇게 됐을 때 버티면 하루 이틀만 버티면 이렇게 옆으로 흘러가겠죠. 22평 밑자리에서 빼고 다시 올라탈 거라고 봐요. 그래서 어쨌든 이제 지금 여기는 이제 마지막 메이저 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버틴다라는 거는 내려갈 의지가 없다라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마지막에 쌓여있는 이 짓을 했던 이 마지막 저항에서 어떻게든 버티길 좀 바래야 돼요.
그래서 어쨌든 모두가, 그리고 지금 제가 봤을 땐 사람들이 너무 많이 지쳐버리고 해서 지금 하락을 보는 사람들도 많을 거라고 보는데, 여기가 깨지기 전까지 저는 무조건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여기가 깨졌을 때는 되게 위험하다. 여기가 깨지면 여기가 깨질 가능성이 제일 높다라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깨지도 않았는데 하락한다, 뭐 지금 이 자리에서 무조건 상승한다, 이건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어쨌든 저는 날봉이 내일 모레까지 여기 찌르지 않고 여기 위에서 버텨준다. 더 많이 치면 더 좋고, 그러면은 아, 저점이 나왔구나, 여기가. 그래서 이게 이런 형태로 갈 가능성이 제일 높다. 물론 이렇게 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확인을 해야 된다라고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거를. 그러면은 이렇게 이어질 거다, 추세가. 그래서 어쨌든 일단은 저도 지금 뭐 크게 잡은 건 없어요. 그냥 들어가 볼 자리에서 이때 4시간 봉만 더 잘 마감을 했으면 좀 세게 잡았을 것 같은데 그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저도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 여기서 네 번을 받고 한 번, 그 다음에 90,600에서 한 번 익절을 하고, 이제 사실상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여기까지 치면, 요 영역까지 치면 마지막 익절 한 번만 딱 하면 돼요. 91,800 부근에. 그리고 여기까지 쳤다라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안 내려올 거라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큰 의미가 없고 올라갔다가 요런 데서 올릴 거다, 이렇게 볼 거예요.